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하루나 며칠간의 게임 소식을 간단하게 정리해 알려드리는 오월 십오일자 게임 소식 and 뉴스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럼 소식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에픽게임스토어에서 지티에이 파이브 프리미엄 에디션 배포가 시작되었습니다. 배포되는 정확한 시간은 십오일 영 시부터 이십이일 오전 열두 시까지이며 배포가 시작된 얼마 동안은 에픽게임스토어가 마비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지티에이 파이브 무료 배포가 엄청 큰 것이겠죠. 기간 안에 받아두면 기간 동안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계속 사용이 가능하니 마감이 되기 전에 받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픽 메가 세일도 시작되었습니다. 오월 십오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 이어진 세일에는 만 오천 원 이상의 이벤트 대상 게임에 쓸 수 있는 만 천 원 쿠폰을 받을 수 있고 상품권을 사용하여 게임을 구매하면 또다시 만 천 원 쿠폰을 받습니다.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할인이 적용되며 메가세일 중에는 매주 금요일에 새로운 무료 게임이 공개됩니다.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정보를 공개 예정이었던 투케이의 골프 게임인 PGA TOUR 투케이 이십일이 새로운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이 트레일러에서는 짧은 게임의 영상과 함께 발매일이 게시되어 있으며 새로운 커리어 모드에서 보상과 장비를 획득하고 열한 명의 프로골퍼들과 함께 실제 코스에서 라운딩을 펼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장비와 의류 브랜드를 선택해서 나만의 플레이어를 만들고 천여 개의 옵션을 활용해 골프 코스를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로컬 및 온라인으로 친구들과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토너먼트에도 참가가 가능합니다. 이 게임의 발매일은 팔월 이십일일이고 PS4와 엑스박스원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한국어 또한 지원이 됩니다. 페이퍼 마리오 종이접기 킹의 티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페이퍼 마리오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닌텐도 스위치로 칠월 십칠일에 발매됩니다. 피치 공주로부터 종이접기 페스티벌에 초대된 마리오이지만 성에서 기다리고 있던 것은 종이 인형으로 변해버린 공주와 이 세계를 종이접기로 만들겠다는 야망을 가진 종이 인형인 올리왕이었습니다. 올리왕은 피치 공주와 함께 피치성을 먼 산으로 옮겨버립니다. 마리오는 올리왕의 여동생 올리비아와 함께 세계를 여행하고 때로는 팔랑팔랑 쿠파군단과 함께 힘을 합치기도 하면서 올리왕의 야망을 저지하기 위해 피치성으로 향합니다. 손 모양의 마법진을 발동시키면 종이손이 나타나서 조작이 가능하며 새로운 방식의 퍼즐형 배틀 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헤일로 인피니트가 칠월에 있는 엑스박스 이공이공 이벤트에서 공개된다고 합니다. 헤일로 웨이포인트에 짧게 포스팅되었으며 많은 엑스박스 퍼스트 파티 게임 중에 하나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기대해봐도 좋겠네요.
격투 게임인 길티기어 스트라이브가 발매를 연기했습니다. 올 가을 발매 예정이던 이 타이틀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의 여파로 인해 전체적인 개발 스케줄이 지연되고 얼마 전 실시된 closed beta test를 거쳐 유저들의 피드백을 수용해 한층 게임의 퀄리티를 높여야 된다고 판단하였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봄으로 연기되었으며 좀 더 완벽해진 게임을 기대해봅시다. 인왕의 세 가지 디엘씨가 트위터를 통하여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디엘씨는 칠월 삼십일에 출시하며 가격은 천사백삼십 엔입니다. 디엘씨 일 탄은 우시카와 전기, 이 탄은 헤이안쿄 토마전, 삼 탄은 태초의 사무라이 비사로, 이번 칠월 발매되는 우시카와 전기는 신규 이야기, 새로운 무기 및 방어구, 새로운 캐릭터와 요괴, 새로운 수호령, 신규 스테이지, 신규 스킬과 상위 난이도가 포함됩니다. 고스트 오브 쓰시마의 게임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영상에서는 전반적인 게임 플레이를 코멘트를 곁들여서 보여주었는데요. 대략적인 게임 구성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대체적으로 어쌔신 크리드와 비슷한 구성인 듯 보이며 암살, 참살 등 여러가지 전투씬과 함께 몽골군의 진지를 습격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You've ever seen a samurai movie, you know what to expect. Two warriors sizing each other up, waiting for the other to make the first.
맵에서 재료를 취득하는 모습과 커스터마이징, 포토 모드와 시네마 모드 등 여러가지 게임 플레이를 시연하였습니다. 고스트 오브 쓰시마는 칠월 십칠일 발매될 예정입니다. 크루세이더 킹즈 쓰리의 피씨 한국어판이 에이치투 인터랙티브를 통해 한글화되어 구월 일일에 출시됩니다.
Young warrior, you are the heir to a great legacy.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전략 알피지인 크루세이더 킹즈의 최신작으로 스칸디나비아 반도부터 아프리카 중부지역까지 펼쳐지는 외교와 전쟁을 통해 권력과 명망을 쌓아보세요.
In time, armies of thousands will be yours to command. Knights will flock to your banner, and with the gold from your lands will come great influence.
진정한 전략이란 강계 위에서 세워집니다. 가문을 이끌고 부흥시켜 세계를 정복해보세요.
A good marriage could.
오늘 오전 고스트 오브 쓰시마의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약간 아쉬운 느낌이 없잖아 있긴 했지만 그래도 꽤 느낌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슈였던 에픽스토어에서의 GTA5 프리미엄 에디션 무료 배포도 있었습니다. 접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꼭 가서 구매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며칠 뜸하던 게임 정보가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글화 게임들의 소식도 보이고 코로나로 인한 발매 연기도 보였습니다. 앞으로 나올 소식들을 기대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 질문 등은 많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